선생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밥을 해주시니까 이 어른에 대한 또 이 고마움이 또 사실은 많이 없었는데 오늘은 되게 많이 생기네요, 진짜. 아, 진짜로 형님이나 뭐 이게 재성이가 왜 선생님 아버님 아버님 하시는지 이제 알겠어요, 진짜. 아버지 좀 푸근하게 감싸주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식들한테 먹이고 싶어하고 사랑과 정성이 담아있으니까 진짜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맞네요. 사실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좀 힘들게 자라다 보니까 아버지의 사랑이 크게 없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사실은 뭐 아버님이 약간 책임감이 좀 많이 없으셨어요. 어머님이 항상 공장을 다니시고 저희를 먹여 살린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힘들었고 그렇게만 하면 괜찮은데 이제 막 진짜 밥 마음에 안 들면 없고 진짜 막 손도 이제 올라가는 날이 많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클 때까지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그 모습을 본 거예요. 어느 날 이제 어머니한테 전화 왔죠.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. 근데 슬픈 거보다 사실은 좀 편안했어요.
어.
편안했고,
그 어떤 정답이 없어요, 살아가는 거는. 그래서 난 우리 양치승 관장 보면서 이렇게 좀 내 어릴 때 모습 보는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이별 연습을 해가면서 이렇게 훨씬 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단단해지는 게 아닌가.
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 아픔과 시련을 통해서 자기 성찰의 기회가 또 생긴 거예요. 이건 축복이지. 네, 그래서 열심히 할 수 있었어요.
맞습니다.
그 염원이 있어서.
네.
예, 예, 예.
예, 이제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, 이제. 예, 치승 씨 잘할 거예요.
그 어렸을 때부터 본인이 그러니까 가, 가지고 있던 그 긍정적인 성격, 그게 여태까지 버티게 해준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계속 갈 수 있는 그 어떤 에너지가 있고, 예. 근데 양치승 관장은 그렇게 버텨오지 않았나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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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원망하고 살기보다는 그 긍정 마인드, 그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시간만큼 소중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. 아마 치승 씨도 지금 정말 잘 살았구나라는 걸 스스로가 대견하다라고 칭찬해 줄 수 있어요. 자기 자신이.
또 선생님을 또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거든요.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,
야. 아, 쌤 선물을.
아, 네네. 제가 건강하시라고 제가 운동복하고 신발을 좀 준비했습니다.
와, 운동복이랑 신발이랑 스웩.
네네.
이렇게 또 감사한 일이.
어머.
그래갖고 이제 감사합니다.
난 준 것도 없는데. 음, 감사의 눈물. 그것만 흘려도 시간이 너무 없다.
오늘 하루는 약간 음, 뭐라고 해야 되지? 과거 여행을 살짝 한 느낌이에요. 과거의 맛과 추억과 슬픔과. 근데 오늘 임 선생님 말씀 듣고 솔직히 많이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원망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고 그냥 더 밝게 더 긍정적으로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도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더 행복한 것 같더라고요.